자, 교차로가 이제 맵이 비포가 5개가 아니라 이제 그냥 교차로 들어갑니다. <laughs> 어? 밴 pick 져가지고 여러 개 map 하라고 했더니만, 네, 똑같은 map만 pick하고 똑같은 map ban하고 있는데, 자, 일단은, 자, Airborne, 자, Mechanized, Recon Support 들고 온 킴버고요. 반면 소드란 이실드루, 자, Scavenge, 그리고 Grand Offensive, 그리고 오버워치 이렇게 3개를 들고 왔습니다. 약간은 의외인 게 뭐냐면은 이쪽은 520mm 관통력을 들고 왔고요. Increase Armor Penetration을 들고 왔고요. 이쪽은 반면에 4호전차의 장갑을 들고 왔습니다. 오, 의도가 있겠죠. 예. 4호전차의 장갑을 들고 왔습니다. 자, 일단 이 30초 남은 상황인데, 자, 아까 이제 이 대회를 시작하기 전 유튜브 말고 실시간 방송을 했을 때 킴버가 recon support를 가가지고, 예, 그레이하운드랑 Airborne 갔다가 퇴각하는 경로를 막아서 첫 한 명 엔진을 이제 분대 삭제를 내는 경우를 많이 봤는데, 과연 이번 경우에 통할지 아니면은, 자, 아니면 지각 미국 중화 이제 중화기에 이제 깔려가지고 결국에는 이제 중전차들이 이제 나오기 전까지 끙끙 매다가, 예, 라켓에 맞고 터질지 봅시다. 경기 시작합니다. 자, 이제 Grand Offensive 바로 가고 있고 북측을 뽑아주고 있습니다.
Headquarters advised.
반면 미국은 Rifleman 골라주고 있고요. 역시나 뽑아주고 있는 상황. 이제 대회에서 이제 faction 중복 금지 pick을 가져왔습니다.
Pathfinders on station and ready for action.
예.
Advanced vehicle crew training now implemented.
첫 번째랑 두 번째 경기 때 이제 했던 진영을 하지 못해요.
All units to adjust.
그러니까 첫 번째 소련 했으면 세 번째 경기 다시 한번 연합을 하잖아요. 그때 소련을 할 수가 없습니다.
Rifle squad ready for action.
할 수가 없어요. 왜냐고요? 그러면은 보는 여러분들이 지루하거든요. 아, 이거 또 나오네 이러면서, 또 방모대랑 또 촉탕이랑 또 저거 소련만 나와 이러면서, 아, 개노잼 이랬던 적이 있었죠. 예, 빅토리 포인트 250점 대회 때 동방부대랑 메카나이즈의 싸움, 자강도천인 그 상황, 그때를 생각해가지고, 예, 도입한 제도인데 일단 봅시다. 일단 슈피 이동 중. 그나마 낫죠. 예. 이제 소련하고 동동만 4번 싸우는 것보다, 5번 싸우는 것보다 <laughs> 번갈아 가서 보는 게 나쁘지 않습니다. 물론 마지막 경기 때는 모든 진영 다시 풀리고요. 예. Best of 이제 seven, 이른바 7판 4선일 때는 다섯 번째 판부터는 그냥 무제한입니다. 니들 원하는 거 다 하세요, 그냥. 물론 지휘관 ban pick대로 이제 동방부대랑 이제 이 엘리트 아무도 못하는데 진영은 다 풀립니다. 구이천 이동 중 샌드백 지어주고 있고요.
A capture point is being overrun.
저 rifleman도 땅 먹어주고 있는 상황. 슈피 뒤로 빠지는 중.
일단 놀라운 소식이 있다면은 영국이 나왔어요. 이렇게 진영 이제 중복pick을 이제 못하게 하다 보니까, 좀 금지를 하다 보니까 영국이 나왔는데, 영국 보신 분들 알죠? 처참하죠, 처참해? <laughs> 영국 보신 분들 알죠? 처참해, 처참해. 우리가 봤던 경기 중에서 영국이 한 번도 이긴 적이 없어요. 그쵸, 긁어주는 중 리액션을 긁다 빠지고 있고요.
You got a rifle squad waiting for orders.
자, 일단 판저 퓨즈를 가지고 있고요. 이쪽은 rifleman 세 군데째 나와주고 있습니다. rifleman 싸우는 중 도망가고 있는 슈피. 아, 계속 빠집니다. 한 명 죽고요. 아, 이 실드로 약간 헤매는 상황. 킴보가 결승 갑니까? 굉장히 중요한 경기거든요. 이 세 번째 경기 5판 3선이기 때문에 이번 판 이긴 사람이 다음 판에서 이제 비장의수라던가 아니면 여유롭게 게임할 수 있습니다. 일단은 북측까지 온 상황. 북측 원이가 붙고 있는데 이미 이건 미국이 이긴 싸움이에요. 기름도 먹고, 예, 슈픽이 피해도 입히고. 자, 다 이 재미를 다 봤죠.
We're losing a capture point.
자, 전진 좀 판퓨. 자, 일단 풀픽이나 북측은 실패인 상황. 밀리고 있는 이실드루. 일단, 아, 국청 안 쏘고 일단은 판퓨 싸가지고 같이 집으로 보내줍니다. 일단은 이실드루가 집으로 오는 타이밍이 좋아요. 왜냐? 슈피가 집에 왔기 때문에 여기다 바로 이제 medikit을 생성한 다음에 이 세 군데 같이 먹고 나가는 거죠. 자, 일단 이쪽으로 오고 있는 슈피. 그쵸, medikit 만든 다음에 자, 바로 같이 먹고 힐링한 다음에 자, 뭉쳐 나가면 그만입니다.
Our supply lines have been cut. Americans are making a push.
그 사이 땅을 다 먹고 있는 아메리카. 아, recon support 다시 갑니다. 저번 주에 쿠사나기랑 경기했을 때 굉장히 재미를 봤던 이제 build 있는데, 자, 이번에 나올지 일단 중이 나오고 있고요.
We have a lieutenant reporting in for duty.
수문주. 과연 오늘도 자, 격냐포랑 airborne drop을 가가지고 자, 큰 재미를 볼지 봅시다. 원걸 싸움 그쪽으로 해주고 있고,
Our resource sector has been cut off from our supply chain.
중이 전진 중. 그리고 보니까
Supply half-track is in action. Standing by for setting of command post.
트럭 전진 중. 땅 크게 회복하면 동시에 이제 먹어주고 있는데, 아, 미국 유틸리티카 갑니다. 킴 유틸카.
지금 이동 중. 자, 트럭 중요한데요.
Prepare for combat.
대공합 가면 대공합? 유틸카의 그레이하운드 가나 이번에는요?
Ready for action.
자, medikit 먹고 있는 상황이죠. 같이 먹어요. 같이 먹고 바로 나갑니까? 오, 같이 먹고 바로 나가고. 자, battlegroup headquarter 지어주고 있습니다.
Begin conveyance.
유틸카의 그레이하운드를 준비할 것 같은 상황. 바로 보자마자 건물로 빠지겠죠. 아, 딱 못 먹게 막아버리기. 아, 기분 나쁘죠? 중이 도망가요. 중이 도망가. 이제는 그냥 극한까지 유닛을 쓰는 킴보 빠집니다. 이제서 중이가 판피하지만 유틸리티가 나와줬고요. 슈피한테 바로 달려붙고 있습니다.
A capture point is under attack.
도망가요. 바로 도망가죠. 이거는 볼 이유도 없습니다.
Contact! German infantry! Guns on our flank!
바로 쏴주고 있는 유틸카. 머리 위에서 그냥 M2를 꽂아버리고 있죠. 이제서야 도망가고 있고요.
Command half-track has been permanently established as a static
아, 시간 알고 있는 거 바로 달라붙어버립니다. 킴보 밀어냈고요. 자, 일반 거점 기록 회복 중. 자, 이제서야 battlegroup headquarter에서 자, mechanized battlegroup 서포터 이제 전투단 자, 차량 지원 업그레이드해주고 있고요. 기계와 연대 본부를 안 갔기 때문에 룩스랑 퓨마가 없지만 대공학 갈 겁니다. 바로.
Ready to roll out?
그리고 아, 그냥 바로 붙어버립니다. 그냥 대신 쏴보라는 거예요. 그냥 너의 munition 빨아먹겠다. 한번 쏴봐. 그냥 달라붙고 있죠. 그냥. 웬만한 유저들이라면 그냥 원거리에서 이제 긁다가 이제 치고 빠지 hit and run인데 그냥 붙어버렸죠. 그냥 대신 쏴! 쏘라고 빨리 뮤니 빼라 뮤니 내놔 이러면서 압박하고 있지만 그냥 빠지고 있는 상황이고요. 서두공 탱업트를 바로 가지고 있습니다. 진짜 굉장히 공격적이죠. 웬만한 유저들이라면 할 수 없는 플레이. 상대방이 대슐이 없다면 하겠지만 대슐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냥 달라붙고 있습니다.
Air resupply is now available.
자, 그린커브의 rifleman 딱 밀리고 있는 서도 달라붙고 있죠.
Night vision Sturmgewehr are now available.
중앙 rifleman 유틸카로 긁어주고 있고요.
The enemy is overrunning one of our capture points.
충원 받고 있는 상황.
Go ahead! Send orders! Send! What the hell am I meant to do with these? Good to go. Crew, stand ready. Crew, stand ready. Infantry!
있는 중. 한파 쏩니다. 그쵸? 근데 못 잡죠. 예, 대화으로는 못 잡아요. 자, 락텐 빨리 준비해줘야 됩니다. 아, 유티가 빠지면서 긁는 중. 정말 아프고요.
Point is being overrun.
계속 압박해주는 상황. 도망가는 중. 라이프매가 준비를 전진해주고 있는 상황. 어그로 계속 있고 밀어붙이는 상황. 중이 대기. 한번 밀어준 상황이고. 중이 바로 도망갑니다. 수류탄 피해주고 있고요. 그쵸? 판저 피질리언은 소위 수류탄이 아니라 파편 수류탄이죠. 이른바 감자 막대기 수류탄 이기 때문에 조심해야 됩니다. 자, 대화가 계속해서 막아내는 중 보병들 천천히 밀어내고 있죠. 공격적인 킴보에게는 이제 카운터 수단이 될 수 있습니다.
Anti-tank gun has taken the field.
유테카 다음에 일단 그레이하운드 가려고 하는지 더, 자, 유닛을 안 가고 있는 상황. 앰뷸런스 나와가지고 일단 치료 중. 다들. 저도 일단은 자, 락텐 간 다음에 MG 준비해주고 있습니다. 댕업으로 재미를 많이 보고 있죠. 가장 중추의 10유닛. 1kill밖에 안 돼 무슨 재미냐 말하겠지만 제압한 다음에 집으로 보내는 것만으로 굉장히 이제 시간을 많이 이제 끄는 겁니다.
Heavy machine gun team ready for battle.
자, 발을 대기 시작하는 자, 라이프맨. 판저 피질을 상대하려면 바가 필수죠. 지금도 연막 치고요. 도망가는 중. 중이 대기 중. 바로 MG랑 국척판표 나와주겠고요. 따라 올라가고 있는 라이프맨들. 하지만 라크텐 대기 중이라 유틸칸 들어가기 좀 애매할 거예요. 방금 이제 연막까지 썼기 때문에 탈출용 연막도 없습니다. 물론 이거 버그 있어요, 여러분들. 승하차 한 다음에 탑승하면 유틸카 연막 바로 생깁니다. 좋은 거 아니니까 그냥 기억만 해서 알겠죠. 예. 유틸카 연막 쓴 다음에 하차에 다시 탑승하면은 연막 쿨 타임 다시 돌아와 있습니다. 기름 회복 중인 상황. 저는 50P가 되면 그레이하운드 가려고 하나요? 근데 manpower랑 munition이 없는 상황. 이거 좋네요.
이동 중.
Ready to go!
Good to go. The enemy is overrunning one of our capture points.
Grenadiers upgraded.
Boys, you ready to...
Enemy Panzer! Have your orders!
Go ahead!
Battle promotion!
We're losing a capture point.
Orders incoming!
도망가야죠.
Ready! Contact! They have a light machine gun! Stand ready! Bust out the metal! Promotion just came through!
도망가야죠. 그렇죠. 도망가는 상황. 빠지고 있습니다.
A capture point is being overrun.
박스 죽이고
Grenadiers ready. Taking
Heavy machine gun group ready for action.
도망가야죠. 그냥 도망가는 중. 일단 대기 중인 상황이고요.
Capture complete. No enemy activity.
일단 밀리고 있는 킴보. 저 대원 갔다가 계속 집으로 보내니까 국척들이랑 판표가 좋은 커버 끼면서 대기하니까 뚫고 나기 점점 어려지는데, 일단 에어본가? 하는데, 뭐야 airborne! 아! 아! 킴보 여기서 엄청난 실수를 합니다. 아, 나무에 걸려가 5명 죽은 상황! 아, 킴보!
Good to go.
아, 이런 장면이 나오다니. 아, 킴보! 아, 초반에 잘 풀린 줄 알았는데, 아! 제가 붙는 중. 밀어내고 있고요. 판주팬 대출 가능합니까? 그냥 도망갑니다.
Send orders.
아, 대형 사고 난 상황. 다른 병력 충원도 못 받고 있죠, 지금.
Waiting orders.
오, 레이드 식스가 또 땅까지 먹어줍니다.
Get ready!
A capture point is under attack.
일단 이것도 먹어주면 안 먹는 상황. 기름은 먹고 있고요, 다행히. 자, 웨어본이 왜 한 명인가 했어요. 근데 이거 타이밍 좋아요. 중계보 취소해야죠. 이거 빨리 취소해야죠. 중계보 빨리 취소입니다. 이거 긁고 있죠. 이들 본거 다 토해내면 안 돼요. 건물 때문에 그래 못 사요. 아, 중계 부셔집니다. 이거 조심해야 돼요. 90km, 90km. 아, 이거 못 쏘니까 돌아오고 있는데, 아, 결국에는 취소돼버리는 중계본부.
Been lost.
아, 큰 손해를 보는 이실루로. 아, 이거 큰 손해, 큰 손해.
일단 충원 안된 병력 나오고 있죠. 이거는 엄청난 이득! 바로 취소해도 모자랄 판에. 자, 대기에 빠집니다.
A capture point is being overrun.
이실두루도. 이쪽에선 <laughs> 에어본이 나무에 걸려 대참사해놨다면은, 아, 이건 인재거든, 인재? 사람이 맞네, 인재? 약간 버티는 중. 다음으로 일단은 버티는 상황. 계속해서 본진 앞에 밀어붙이면서 락생까지 오는 중. 하지만 끝까지 저 밀어붙이고 있는 락슨 이제서 전환합니다. 이제는 반시계로 돌아가지고 이제 이쪽으로 나갈 필요가 있죠, 확실히.
HQ here.
그쵸, 준비 중입니다. 바로 대의를 간 상황. 정확히 올라가고 대의 전진 중. 다시 한번 중량포를 지어주고 있습니다. 너무 안쪽에 짓고 있어. 너무 안쪽에다가. 뭐 본인의 자유긴 하지만 너무 안쪽이죠. 자, 에어본 이제서야 아직도 업글 안 되고 있는 상황. <laughs> Munition은 굉장히 모자르죠. 이제 바로 압박 중 긁어준 상황.
The command half-track has been converted into the headquarters building.
Taking fire! All set!
압박 차등 제압되고 있고
Receiving effective fire! Grenadiers back to full strength.
피해주지만 지뢰를 밟고 있습니다. 1919 업그레이드하죠. 톰슨가가 나쁘진 않지만 일단 판저 퓨질리어들 근접으로 달라붙을수록 데미지 14에 이제 개별을 무차별적으로 난사하기 때문에 191 가는 게 좋습니다. 또 하나 회복하려고 하는 킴보. 전판 경기에서 정말 멋진 모습 보여줬는데 자, 이번에는 패배하는 겁니다. 킴보가 저번주에 이제 후다기 상대로 소론했다가, 아니 이제 소독했다가 소론한테 졌는데, 바죽한 건 바인가요? 자, 바로 떨군 상황. 다 떨굽니다. 중이 갈리면 다 떨군 상황.
바로 주우러 가는 중, 이렇게 간 이동 중인 상황. 근데 이 무엇보다 이 경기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바주카 주워줬고요. 자, 바 죽고 해주면 일단은 투바 데미님 완성돼 바로 중이는 사라졌지만 투바가 바로 완성되고 있고요. 경략포 같은 거 열심히 쏘고 있지만 안 맞고 있는 상황. Airborne 이제 슬슬 이제 가져야 됩니다.
To 300 points.
자, 300점 이로 떨어진 미국.
Squad back to full strength.
자, 바주카를 하나 더 든 건가요? 바주카 하나 더 들고요.
Position secured.
두 정이 상황. 대기 전진. 또 다시 한 반시계 돌고 있고, 자, 리콘 가가지고, 자, 레이테티스 열심히 쓰고 있죠. 이 땅투기 이제 돌리는 거 열심히 쓰고 있는데 airborne이 아직 무장이 안 돼 있습니다. Airborne 이제 무기 업그레이드가 굉장히 중요해요. 마치 옵졸 나왔는데 옵졸에 LMG가 없어요. 무섭습니까? 약간 무섭긴 한데 <laughs> 약간 무섭긴 한데 그렇게 위협적이진 않거든요. 아, 얘 때문에 게임 터진다 그런 건 없어요. 딱 그 정도입니다. Airborne은 거기다가 이제 300 찍고 해필이 있기 때문에 그 전까지는 무섭지가 않아요. 라이프도
Raketenwerfer ready.
레디. 라이프 한 개 더 나오는 상황.
Weapon team ready.
라이프 제압됐고 유틸카랑 airborne 같이 딱 먹고 있고 airborne 이제 돌리죠. 바주카 대기 중입니다. 잘못 쓰면 바주카 두방 맞고 그쵸, 바로 도망가야죠. 아쉽게도 대시는 안 들어가는데, 연막 때문에 오히려 돌파하고 있는 아메리카? 아, 고마워요 대공합! 돌파 성공. 유티카 들어옵니다. 하지만 아락팀 대기 중이고 대공합도 빠바 싸준 상황. 오히려 들어왔더니만, 네, 어서와! 지옥은 처음이지? 대기하고 있던 서독들.
Our supply lines have been cut.
자, 계속해서 말리고 있는 킴보. 자, 뭔가 돌파 수단이 필요합니다.
Taking fire! Mission complete! Promotion!
4, 5전 준비 중인 상황. 이신우. 아, 처음에 지강 미국이라 했었는데 천천히 무너지고 있는 킴보. 현재 KDA는 아,
Panzer 4, ready for action.
3배죠. 3배 차. 약 3배 가까운 차이.
오, 지뢰 깔려있는데, 밝네요. 기가가 이제 유일한 희망인데 위기에 빠졌죠.
The enemy now have 200.
아, 하차해가지고 critical repair. 사오가 바로 마무리해줍니다. 빛나게 빌었지만, 자, 무자비하게 마무리해준 상황.
Target secure. Establish defensive line.
Our resource sector has been cut off from our supply chain.
상황 대기 중.
Orders complete! Capture complete.
하면서.
No enemy activity. Enemy infantry!
아, 결국 킴보 나가면서, 아, 경기 마무리입니다. 킴보 UT가 터지자마자, 아, 모든 의욕을 이룬 듯이, 나가면서, 자, 세 번째 경기는 이실두르가 승리를 가져갑니다. 광고 보세요.
안녕하세요.